안녕하세요. 원미연입니다. 지금 이 시각 인터넷을 뜨겁게 달구는 핫 키워드 살펴보겠습니다. 한효주 나이가 실시간 검색어에 올랐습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한효주와 강동원이 미국의 거리를 걷는 사진이 공개됐는데요. 열애설이 불거지자 두 사람의 소속사는 공식 입장을 통해 해명했습니다. 강동원의 소속사 와이지엔터테인먼트 측은 여러 관계자와 동행 중 찍힌 사진인데 얼굴이 알려진 배우 두 사람에게만 관심이 쏠린 것 같다라고 설명했는데요. 한효주의 소속사 비에이치엔터테인먼트는 지난 오월 작품 관계자 미팅과 휴식을 위해 미국에 머무르는 동안 강동원의 미국 일정과 짧은 기간 일정이 겹쳐져 지인들과 동석해 몇 차례 식사를 함께했다. 두 배우는 골든 슬럼버와 인랑 등 여러 작품을 통해 호흡을 맞춘 좋은 선후배 사이다라고 밝혔습니다. 한효주의 나이는 서른두 살, 강동원의 나이는 서른여덟 살로 한효주가 여섯 살 나이가 적은 후배인데요. 누리꾼들 반응 살펴보시죠. 일정이 겹쳐 강동원이 마트 봉지를 들고 비슷한 룩을 하며 한효주랑 음, 그래도 뭔가 수상하다. 강동원이 여배우랑 따로 만난 적은 처음이고 다른 열애설 났던 거는 완전 부인했었는데 이건 애매모호하네. 송중기, 송혜교도 몇 번을 아니라 하더라. 결국 결혼까지 하더만. 사귀든 말든 한효주 동생 사건이나 다시 재조사해라. 한효주 국민 비호감 여배우 아닌가? 털털한 척 하는데 그냥 기센 여자. 김남주랑 시상식은 두고두고 회자 되리라. 음, 인랑 노이즈 마케팅이야. 한효주와 강동원이 호흡을 맞춘 영화 인랑은 오는 이십오일 개봉합니다.